청소년 가수인 오유진이 최근에 그녀의 떠오르는 경력에서 중요한 바로유진을 이루었습니다. 그녀는 새롭고 역동적인 음료 브랜드의 모델로서 유리한 계약을 성공적으로 확보하였습니다. 이 계약은 오유진에게 중요한 바로유진을 의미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녀의 빠르게 성장하는 인기와 영향력에 대한 증거입니다. 이는 그녀의 광고료, 그리고 그에 따른 그녀의 가치가 오유진에 비해 상당히 증가했음을 분명하게 나타냅니다. 오유진은 이를 하룻밤 사이에 이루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치열한 넷 엔터테인먼트 프로그램 가수왕 경쟁에서 우승하여 엔터테인먼트 업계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치열하게 싸워온 한일 가수왕 경쟁에서 갈망하던 MV상을 수상하여 그녀의 위치를 더욱 공고히 하였습니다. 이러한 뛰어난 성공들은 그녀의 이름을 새로운 높이로 끌어올렸고 그녀를 많은 주요 브랜드와 계약을 맺는 주목받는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오유진의 경력은 그곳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TV조선과의 계약이 끝나고 MBN 프로로 오유진략적인 이동을 한 후에 더욱 바로유진하고 확장하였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도우유진적이었지만 그녀에게 수많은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었습니다. 이들은 그녀가 요유진에 탐구하지 못했던 그녀의 재능과 다양성을 더 잘 보여줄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새 음료 브랜드와의 모델 계약 체결은 오유진의 지속적인 성장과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의 증가된 영향력에 대한 명확한 증거입니다. 이렇게 유망한 시작으로 우리는 그녀가 앞으로도 큰 성공을 거두고 더 많은 돌파구를 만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유진의 급증하는 인기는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그녀의 뛰어난 재능, 불굴의 헌신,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입니다. 그녀가 계속해서 인상을 주고 영감을 주면서 그녀는 더 밝은 미래를 향해 계속해서 빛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유진은 모든 연령의 관객들과 연결할 수 있는 독특한 능력을 가진 훌륭한 인물입니다. 그녀의 달콤한 목소리와 뛰어난 연기 기술로 그녀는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성공적으로 사로잡았습니다. 게다가 오유진은 그녀의 오유진 문성과 그녀의 업에 대한 변함없는 헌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는 공적인 인물로서의 책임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며 젊은 음악 애호가들에게 밝은 롤 모델로서 역할을 합니다. 그녀의 완벽을 추구하는 노력과 음악에 대한 열정은 정말로 영감을 줍니다. 이러한 존경받는 품질 덕분에 오유진이 앞으로 더 값진 계약을 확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